천구백육십사 년생 갑진생 용띠 여러분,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 병고년 신년 운세는 천문비결 칠십 번 겨울 괘가 경고하듯 당신의 삶에 매우 혹독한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괘는 가진 것도 희망도 없는 운기를 암시하며 마치 황폐해지는 땅처럼 사방을 둘러보아도 따뜻하게 몸을 녹일 곳이 없는 춥고 배고픈 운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모든 활동을 멈추고 휴식을 취하며 에너지를 비축해야 할 시기입니다. 이 괘에 해당하는 갑진생 용띠 여러분은 남녀를 불문하고 냉정한 사람으로 비춰지기 쉽습니다. 왠지 모를 찬 바람이 불고 쌀쌀맞아 보이는 인상 때문에 주변에서 냉정한 사람이라는 평가를 자주 받습니다. 실제로 잔정이 없고 자상하지 못한 경우가 많지만 당신의 내심은 정을 그리워하고 정에 굶주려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이중성 때문에 한 번 정을 쏟으면 한없이 헌신하지만 상처받고도 겉으로 내색하지 않으려 애쓰는 고독한 사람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고년의 애정적인 면은 이별의 단계에 와 있거나 시련의 아픔을 겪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 간에도 부부지간의 다툼이 잦아지고 각방을 쓰거나 별거를 하는 운이 강하게 들어와 이별이 두려운 시기입니다. 하지만 겨울이 가면 봄이 오는 법입니다. 이별의 상처를 앓은 뒤 얼마 지나지 않아 당신에게 반드시 새로운 인연이 찾아올 것입니다. 지금의 시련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자신을 치유하는 데 집중하십시오. 사업이나 금전운은 당신의 뜻대로 움직여지지 않는 시기입니다. 당신의 냉철한 판단에도 불구하고 오류가 생겨 일이 지체되고 거래선이 클레임을 거는 등 어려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본 부족의 어려움을 겪는 시기이며 한동안 심하게 고전할 운세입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에는 신종사업은 절대 시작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현상 유지에 집중하고 무리한 확장을 피해야 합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생 갑진생 용띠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은 당신의 내면의 냉정함과 현실의 냉혹함을 동시에 마주하는 해입니다. 섣부른 행동을 피하고 당신의 마음속 외로움을 해소하는 데 집중하십시오. 이 혹독한 겨울을 인내심으로 견뎌낸다면 반드시 따뜻한 봄날의 희망이 찾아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